아니, 이천오백 년도도 된 옛날 글이 지금 우리의 이 복잡한 고민에 진짜 해답을 줄 수 있을까요? 사실 좀 믿기 어렵죠? 근데요, 지금부터 완전히 다른 세계의 렌즈로 논어, 위령공편을 파헤쳐 볼 건데 아마 깜짝 놀라실 겁니다. 같이 한번 그 답을 찾아보시죠.
살다 보면 그런 순간 꼭 있잖아요. 아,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 거 맞나 싶고 내가 믿어왔던 원칙들이 막 흔들릴 때요. 세상 돌아가는 걸 보면 에이, 그냥 적당히 타협하고 살까? 이런 유혹도 들고요. 특히 남들이 어떻게 보는지 또 상황이 너무 힘들 때 내 중심을 딱 잡는 거, 그거 진짜 어렵습니다.
바로 그런 우리를 위해서 이천오백 년 전의 고전 논어 위령공편에서 그 답을 찾아보려고 합니다. 어떻게 하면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내면을 만들 수 있는지 정말 놀라운 통찰을 발견하게 되실 거예요.
자, 오늘 우리가 함께 떠날 여정은 이렇습니다. 먼저 위령공편이 왜 하필 지금 우리에게 중요한지 짚어보고요. 그리고 철학자 도올 김용옥, 성리학의 대가 주자, 마지막으로 아주 실용적인 관점, 이 세 개의 렌즈로 위령공편을 깊숙이 들여다본 다음에요. 우리 삶에 바로 적용할 수 있는 길은 무엇인지 찾아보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논어의 숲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 위령공편은요, 불의와 타협하지 않는 어떤 꼿꼿함으로 시작해서요, 아무리 힘든 고난 속에서도 꺾이지 않는 군자의 태도를 이야기합니다. 요즘처럼 복잡하고 헷갈리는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정말 꼭 필요한 지혜가 담겨 있다고 할 수 있죠.
첫 번째 렌즈는 바로 철학자 도올 김용옥의 시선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공자를 좀 고리타분한 옛날 학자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도올은 전혀 다르게 봅니다. 세상을 바꾸려고 했던 아주 고독한 혁명가로 보는 거죠.
도올이 보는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공자가 그토록 강조했던 인이라는 게 그냥 책상에 앉아서 배우는 지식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건 내 실천으로 세상을 바꿔 보이겠다는 지극히 고독하지만 정말 위대한 결단이라는 거죠.
특히 이 인능홍도라는 구절에 대한 도올 해석을 보면 와, 정말 무릎을 탁 치게 돼요. 사람이 도를 넓히는 것이지 도가 사람을 넓히는 것이 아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그냥 정해진 길, 이미 있는 길을 졸졸 따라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인간이 직접 실천하면서 그 길을 만들어내고 또 넓혀나간다는 엄청나게 혁명적인 선언인 거죠.
그럼 이 철학이 지금 우리 사회에 던지는 메시지는 뭘까요? 저는 바로 인정 중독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타인의 좋아요 하나에 다른 사람의 시선에 너무나도 쉽게 흔들리잖아요.
여기에 대한 공자의 해답은 정말 명쾌합니다. 군자는 자기 능력이 부족한 걸 걱정하지 남이 나를 알아주지 않는다고 걱정하지 않는다.
남들이 어떻게 평가하든 신경 끄고 내 안의 실력을 닦는 데 집중하는 고독한 주체가 되라는 겁니다. 정말 통렬한 외침이죠.
자, 이제 렌즈를 바꿔서 두 번째 시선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성리학을 완성한 대학자, 주자의 눈으로 논어를 들여다볼 건데요. 이건 좀 더 거대한 우주의 질서, 어떤 원리의 관점에서 분석하는 겁니다.
주자에게 논어는요, 그냥 좋은 말 모아놓은 책이 아니었어요. 이건 바로 우주의 질서, 즉 리라고 부르는 하늘의 이치를 우리 인간의 삶 속에 어떻게 구현할 것인가에 대한 거대한 설계도였던 거죠. 논어의 모든 문장 하나하나에 그 원리가 살아 숨쉰다고 본 겁니다.
그래서 이 대목이 아주 결정적인데요. 공자가 아주 어려운 곤경에 처했을 때 군자는 진실로 궁함을 견딘다라고 말하거든요. 주자는 이걸 어떻게 봤을까요? 그냥 어려우니 참자가 아니에요. 이건 내 안의 이기적인 욕심을 이겨내고 하늘의 원리, 즉 천리를 굳건하게 지켜내는 과정으로 본 거죠. 그러니까 고난은 실패가 아니라 내 안의 질서를 지켜낼 수 있는지 시험하는 시험대 같은 겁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세 번째 렌즈가 등장합니다. 논어를 어떤 거창한 철학이 아니라 당장 우리 일상을 바꿀 수 있는 구체적인 행동 지침, 말하자면 인생 내비게이션으로 한번 써보자는 거죠.
사람이 멀리 내다보지 않으면 반드시 가까운 근심이 있다. 이 구절 어디서 많이 들어보셨죠? 근데 이거 어, 가만히 생각해보면 요즘 회사에서 하는 프로젝트 관리 기법 이런 똑같지 않아요? 진짜 소름 돋을 정도예요. 생각해보세요. 큰 그림, 그러니까 프로젝트의 최종 목표, 원료 없이 맨날 터지는 눈앞의 문제, 그놈만 허둥지둥 막다 보면 결국 그 프로젝트 어떻게 되죠? 망하잖아요. 똑같습니다. 장기적인 계획 없이 당장 급한 불 끄는 데만 매달리다 보면 결국 더 큰 분란에 빠지게 된다는 걸. 와, 이걸 이천오백 년 전에 이미 꿰뚫어 본 거죠.
소통에 대한 조언도 한번 볼까요? 진짜 놀랍도록 현대적이에요. 첫째, 말은 그 뜻만 전달되면 충분하다. 괜히 미사여구 붙이고 과장해서 핵심 흐리지 말고 그냥 명확하고 진솔하게 소통하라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말로 사람을 평가하지 말고 그 사람이 누구라고 해서 그 말을 무시하지도 말라. 와, 이건 정말 지금 우리에게 너무 필요한 말 아닌가요? 그 사람이 어떤 배경을 가졌는지 같은 편견은 싹 내려놓고 오직 그 메시지 자체의 가치에만 집중하라는 날카로운 지침입니다.
이 인생 내비게이션 관점에서 위령공편의 하이라이트는 단연 서라는 한 글자입니다.
내가 당해서 싫은 일은 남에게도 하지 말라. 이건 그냥 뭐 참아라, 용서해라 이런 소극적인 게 절대 아니에요. 상대방 입장에서 적극적으로 생각해보는 역지사지의 공감 능력인 거죠. 직장에서든 집에서든 갈등이 딱 생겼을 때 이 서라는 필터를 한번 장착해보세요. 그럼 분명 문제 해결의 실마리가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
자, 지금까지 도올의 혁명과 주자의 우주적 원리, 그리고 실용적인 인생 내비게이션까지 세 가지 다른 색깔의 렌즈로 위령공편을 살펴봤습니다. 그럼 이제 이 관점들을 하나로 쫙 모아서 오늘날 우리가 걸어야 할 군자의 길은 대체 무엇인지 결론을 내려보겠습니다.
이 표를 보시면 세 관점의 차이가 한눈에 들어오죠. 사람이 도를 넓힌다는 똑같은 문장을 두고도 도올은 인간이 길을 창조하는 용기를, 주자는 수양을 통해 길을 드러내는 절제를, 그리고 인생 내비게이션은 매일의 선택을 통해 그 길을 살아내는 기술을 강조하는 겁니다.
그럼 이 세 가지 해석을 모두 관통하는 단 하나의 메시지는 뭘까요? 결국 이겁니다. 가난하든 남이 알아주지 않든 세상이 불의하든 그런 외부 환경에 내 삶의 주도권을 넘겨주지 말라는 것. 진짜 힘은 어떤 상황에서도 내 안의 중심을 지키는 데서 나옵니다.
자, 그럼 이걸 우리 삶에 어떻게 써먹을 수 있을까요? 거창한 거 말고요. 오늘 당장 할 수 있는 거 딱 세 가지만 제안할게요. 첫째, 무슨 일이 터졌을 때, 아, 누구 때문에 이렇게 남 탓부터 하지 말고 딱 돌아서서, 음, 그럼 지금 내가 뭘 할 수 있지? 하고 스스로에게 물어보는 거예요. 둘째, 욱하고 화가 치밀어 오를 때 있죠. 그때 아까 말한 서 필터를 딱 켜고 딱 삼 초만, 삼 초만 상대방 입장에서 생각해보고 말을 뱉는 거죠. 마지막 셋째, 내가 실수했으면 그냥 구차하게 변명하지 말고, 아, 제 실수입니다. 바로 잡겠습니다. 이렇게 인정하는 용기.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게 바로 오늘을 사는 군자의 길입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은 이미 그 자체로 충분히 귀하고 소중한 존재입니다. 논어라는 오래된 거울은 단지 그 빛을 우리가 조금 더 맑게 닦아낼 수 있도록 도와주는 도구일 뿐이에요.
오늘 여러분 삶의 주도권은 누가 쥐고 있습니까? 외부의 상황인가요? 아니면 바로 당신 자신인가요? 이 질문을 가슴에 품고 여러분의 세상을 더 단단하고 아름답게 넓혀나가시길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